이제 신학자 시리즈는 거의 다 돼 가는데요. 오늘은 이제 남미의 해방신학과 해방신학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해방신학은 이제 주로 남미에서 시작되었고, 그래서 이제 이것이 북미나 또는 아프리카 또는 아시아에 영향을 많이 끼쳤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제 KNCC라고 있죠, 그죠? 한국에. 뭐 한서영님 좀 아실 겁니다. 옛날에 우리나라에도 WCC 또 뭐 KNCC 뭐 이런 식으로 KNCC는 상당히 이제 민주화 운동에 적극적인 기독교 단체라고 하는데, 주로 이제 몰트만의 정치신학의 영향도 받고, 그다음 남미의 해방신학의 영향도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군부 독재에 이제 저항하는 그 신학적 근거를 이 해방신학에서 많이 얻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남미라는 특수한 상황을 모르면 이 해방신학이 상당히 그 좌파 이데올로기, 소위 말해서 막시즘하고 연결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과연 신학과 무신론적인 이 혁명론이 어떻게 이제 연계성을 가질까 의문을 가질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로마 교회에서도 남미의 이 해방신학을 이단시했습니다. 예, 당연하죠, 그죠? 막시즘과 기독교는 사실 공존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근데 이제 남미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이제 해방신학이 발생하는 데는 이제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방신학이 반드시 좌파와 연계되지는 않습니다. 초기에는 이제 그 막시즘과 연계를 하다가 지금 현재 대다수의 남미의 정권들이 몇몇 나라를 빼고는 다 좌파 정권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해방신학은 우파 좌파를 떠나서 어쨌든 이 격차를 없애기 위한 그런 이제 신학으로 특별히 이제 그 남아메리카의 원주민 또는 혼혈민을 다 메스티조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메스티조가 이제 그 혈통적으로는 불분명한데 90% 정도가 메스티조라고 그래요. 그러면 10%의 스페인, 포르투갈 또는 유럽계 백인이 이제 스페인의 권력과 부를 다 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갈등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남미에는 5개 나라가 이제 이 그 아주 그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데 브라질, 아르헨티나, 칠레, 우루과이, 또 그 밑으로 어디인지 지금 생각이 안 납니다만은 그렇게 이제 국민소득 순위가 이제 되는데 문제는 이제 계속 경제적인 공황이 주기적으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한때는 세계 5위였던 GNP 세계 5위였던 아르헨티나가 지금은 아주 하위권으로 중진국 이하로 떨어지는 것이 남미의 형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방신학과 가톨릭의 관계를 한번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영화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혹시 넷플릭스를 이용하시면 두 교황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재 지금 교황이 아르헨티나 출신이죠. 근데 그 전에 이제 베네딕트 2세인가 3세 교황은 독일계입니다. 독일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스스로 퇴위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의 이 현 교황에게 이제 교황 자리를 물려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두 교황 제도가 존재하게 되죠. 그래서 베네딕토 교황은 일체 이제 교황의 직분을 수행 안 하는 명목상의 교황으로 존재하게 되고 아르헨티나 출신인 현재 교황에게 정권을 위임하는 그러한 이제 아주 전례 없는 사건이 로마 교황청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거기에서 이제 벌어지게 되는 이 남미의 상황과 로마 교황청의 상황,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잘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현 카톨릭의 현주소를 이해를 할 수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유명한 그 두 교황 사이에서 나는 그 유명한 대사가 있는데 우리하고도 좀 관계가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미리 말씀드리면, 이 베네딕트 교황이 내려오려고 하니까 현 교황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스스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것처럼 당신도 그 자리에서 스스로 내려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마 그 로마 가톨릭 역사에 보면 죽을 때까지 종신직을 유지 안 하고 중간에 그만둔 교황이 5명이라 하는데 4명의 교황은 사의에 의해서 물러났습니다. 근데 이 전임 교황만이 자의에 의해서 물러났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이 현 교황이 편 논리가 완전히 정치적이고 세상적입니다. 왜 물러나면 안 되냐? 그 예수와 사실 아무 연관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모든 세계의 정치 지도자들이 왜 로마 교황청에 찾아오는지 이유를 압니까? 이래 반문합니다. 그거는 바로 당신이 종신직이기 때문에 그렇다. 다른 모든 정권의 지도자들은 바뀌죠. 그죠? 계속 바뀌는데 이 12억 가톨릭 교도의 정신적 지주인 교황은 죽을 때까지 교황직을 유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교황청의 권위는 교황의 종신직에서 나온다. 이제 이런 논리를 펴게 됩니다. 제가 이제 그 대사를 듣고 얼마나 우리가 아는 예수하고 <laughs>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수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별개의 것입니다. 예. 제가 진짜 참 그 포커스, 그 본질적인 질문 앞에서 어이가 없는 답을 듣고 참 카톨릭의 본질이 저런 것이구나. 물론 이제 교황청의 권위는 평화의 사도, 그러니까 국제적인 분쟁을 조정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렇다고 교황청이 개입해가지고 국제적 분쟁이 조정된 예는 별로 없습니다. 예. 일단 배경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해방신학의 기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정치적 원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미의 대다수 주민의 극심한 가난과 무지, 지배층의 억압과 불의, 제도화된 폭력. 이게 이제 남미의 제까지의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 원인은 문화적 원인인데, 사회주의를 지지하는 그리스도인의 활동을 통해서, 이 사회주의는 기본적으로 반자본주의적이죠. 그죠? 그리고 자본주의의 대표 세력이 미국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미국이나 유럽 열강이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꼭 막시즘이 아니더라도 기독교 사회주의 운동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주의를 지지하는 기독교인들의 활동을 통해서 남미 대륙이 겪는 그런 상태는 도저히 이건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이제 인식이 팽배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적인 원인으로서는 1968년 메데인이라는 곳에서 그 주교회의가 이제 남미의 저개발, 불의, 잘 안 보이죠? 뭐 등등 어쨌든 불평등의 상황을 이걸 죄의 상황으로 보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업적을 이제 죄에서 해방하니까 결과적으로 죄의 결과인 이 그 억압, 착취, 사회적 불평등도 개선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연결을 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정치신학적인 그런 의미가 있다. 예수를 정치적인 억압에 대해서 투쟁하는 메시아로 묘사하는 신학이 해방신학이다. 이렇게 이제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예.
해방신학의 세 단계에서 세 단계는 첫 번째는 이제 제일 유명한 사람이 곧 보겠지만 구스타보 구티에레스의 저서 해방신학. 이게 1971년에 출판이 될 때 이제 해방신학이 발생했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80년 이후 북미의 이제 흑인 신학, 흑인도 이제 차별을 너무 많이 받으니까 흑인 신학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성도 성차별을 많이 받으니까 여성 신학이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다시 아시아와 아프리카, 특히 아시아와 아프리카에 여성이 차별이 심하죠, 그죠? 그래서 그까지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됩니다. 68년 아까 이야기했던 메데인 회의를 거쳐서 이제 푸에블라라는 곳의 회의에서 해방신학은 아주 견고한 단계로 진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계는 92년 산토 도밍고에서 마르크스주의가 붕괴된 이후, 그러니까 소비에트의 마르크스주의가 붕괴가 되니까 이제 새로 이제 그런 꼭 마르크스주의 실천하고는 연관시킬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신비 단계로 나갑니다. 신비주의로 또 넘어갑니다. 그래서 해방의 신비, 구원의 신비라는 용어가 사용이 됩니다. 이 사람이 하는 게 비슷하죠, 그죠? 예. 해방신학의 근본 논지는 이제 몇 가지 원리가 있는데, 첫째는 이제 건축 원리입니다. 해방신학이라는 건축물을 지탱하는 것은 가난의 신비다. 해방신학의 신학적 선택은 가난한 이를 위한 선택이다. 이 가난한 이를 성경에 그대로 심령이 가난한 이로 본질적으로 보지 않고 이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이제 가난한 자, 권리를 빼앗긴 자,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남미의 현실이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고 조금만 저항을 해도 사형을 당하거나 사라지는 그런 이제 자유가 말살된 형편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석의 원리. 그래서 해방신학의 십자가가 된 해석 원리는 왜 그러면 이 사람들이 평생 가난하게 사느냐? 그 책임은 누구고 무엇이며 누가 져야 되며 대책은 뭐냐? 그러려면 이제 사회정치적인 분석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근데 이걸 제일 잘 해나온 게 뭡니까? 마르크스주의죠. 그래서 마르크스주의적 분석에 의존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1980년대 뭐 종속 이론, 그 다음에 매판자본 이런 이론이 이야기가 많이 나왔죠. 그죠? 이게 다 이제 남미의 해방신학에서 이제 상당히 많이 사용하던 그런 개념들. 그 다음에 진리의 기준을 이 사람들은 이제 마르크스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실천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천을 안 하면 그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소외된 이와 억압받는 이의 해방을 이룩하는 만큼 그렇게 해야지만 그게 바른 교리가 된다. 대상은 오히려 지식인, 실학자, 신부와 수녀가 아니다는 겁니다. 그 대상은 억눌리고 소외된, 그리고 인간으로 여겨지기조차 않는, 그러니까 최소한의 인권의 존엄이 보장되지 않는 다수의 메스티조인들, 이들의 해방, 즉 십자가에 못 박힌 백성이 그 대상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 당연히 이제 정치적 차원이 아주 큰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부수적인 게 아니고 오히려 본질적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구원은 초자연적인 뿐만 아니라 자연적 차원에서도 이루어진다. 즉 사회적, 정치적, 경제적 예송으로부터 해방을 실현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는 뭐냐면 해방자고 구원자인데, 우선 이제 그분은 죄와 죽음을 제거하기 위해서 온 것뿐만 아니라 온갖 종류의 억압, 불의, 차별, 폭력을 없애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순전히 영적인 것으로 이 세상 밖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 질서 안으로 인도된 물질적인 것, 영적인 것, 인간적인 이 세상 전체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하층민들한테 또 학생들한테는 아주 솔깃하게 들리죠. 그죠? 금방 귀에 이렇게 싹 들어오는 그런 메시지가 됩니다.
그리고 교회의 구원의 성사는 교회는 그리스도에 의해서 시작된 해방의 업적을 지속해야 되고 교회는 인간의 영적인 구원에만 관심을 가질 수 없고 인간의 전체에다가 마음을 쓰고 전적인 해방을 촉진해야 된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구원도 해야 되고 영적인 구원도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상당히 이제 당시 남미에는 설득력을 얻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80년대, 90년대는 상당히 설득력을 얻게 되죠. 7, 80년대. 근데 이제 잘 살기 시작하고부터는 이제 중진국 이상이 되면 이 해방신학이 설득력을 조금 상실하게 됩니다. 예. 자, 해방신학의 이제 주역들은 크게 세 명을 들 수 있는데요. 간략하게 이 사람들의 사상을 보면 아까 이야기한 해방신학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구티에레스인데 아직 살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페루 출신의 철학자고 신학자고 도미니크 수도의 사제입니다. 현재 이제 노트르담 대학교에서, 그 노트르담은 이제 미국에 있는 대학입니다. 노트르담. 예. 교수로 있고 여러 북미와 유럽의 대학교에서 방문 교수로 이제 강의를 하고 다닌다. 원래는 이제 리마 국립대 페루의 의학부를 졸업하고 프랑스 리옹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사제로 서품을 받았는데 해방신학을 발표하면서 이 책은 해방신학 운동의 대헌장이 되었다. 그리고 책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상징으로 딱 해놨는데 그 모습이 남미의 상당히 토속적인 그런 조형물을 사용해서 저렇게 이제 사용을 해놨습니다. 예. 이 신학 사상은 앞에서 했던 이야기와 다시 반복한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 신앙의 정치적 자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또 중요한 것은 정치적, 경제적 예속으로부터 해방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계급투쟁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억눌린 자를 위해서 억압하는 자들을 향해 투쟁을 해야 되고 사제들은 거기에 동참을 해야 된다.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정의사제, 정의사회 구현 사제단이라고 있죠. 로마 가톨릭에. 한국의 가톨릭에, 그죠? 이제 그런 입장입니다. 그 다음 이 사람들은 두 개의 역사, 세속 역사와 거룩한 역사의 구분을 이제 반대하고, 구원은 인간 실존의 모든 차원을 포괄한다. 아까 했던 이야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람이 우고 아스만인데요. 이 사람은 2008년에 죽었습니다. 이 사람 브라질에서 이제 태어나서 철학과 사회학을 공부하고 로마에서 신학을 공부합니다. 60년대 브라질의 여러 대학에서 신학을 강의하다가 69년도 독일 뮌스터 대학교 객원 교수를 거쳐서 74년부터 코스트리아 대학교의 언론학부의 교수로 재직했고, 저서로는 뭐 이런 그리스도인의 도전, 제목만 봐도 굉장히 정치적인 냄새가 나오죠. 예. 신학 사상도 맹 비슷합니다. 해방의 세 가지 의미를 구분하는데, 첫째는 정치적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이고 사회적으로 억압된 계급의 정치적 해방. 두 번째는 철학적 의미. 역사의 흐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인간의 해방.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인간의 존엄성이 자꾸 이렇게 해방되어 왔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신학적 해방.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주님과 친교를 이루는 삶의 조건을 선포함으로써 이루어지는 죄악의 근원인, 모든 악의 근원인 죄로부터 해방하는 것이 이제 최종적인 해방이다. 이게 연결시켜 버리니까 죄의 근원이 애매모호해지죠. 예. 죄 자체가 사회적 불의와 동격으로 돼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전혀 죄의 본질인 위치 이탈하고는 상관없는 죄 개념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철학, 정치학, 사회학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야 되고, 이건 몰트만하고 비슷합니다. 몰트만이 꼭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가 해야 할 정치적 계획은 혁명적인 계획이고, 계급투쟁을 해야 되고, 자본주의 사회를 붕괴하고 사회주의 체제의 수립을 포함하고. 그러나 소련이나 중국의 사회주의가 아니고 사회주의적인 인본주의 전망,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이 원래 하나님 중심의 신학하고는 상당히 동떨어지게 자꾸 굴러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아직 살아있는 유력한 사람이 레오나르도 포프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이제 브라질에서 태어나서 젊은 시절 그 카톨릭의 이제 유명한 Brethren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 Little Brethren, 그래서 작은 형제회라는 단체에 입회했고, 리오의 메트로폴리스 대학의 철학과 신학을 공부한 다음 이제 뮌헨 가서 라너와 프리스, 뒤에 이름이 잠깐 생략됐네요. 어쨌든 그 유명한 신학자 밑에서 교회 신학을 전공하고 브라질로 돌아와서 이제 교회신학 교수로 활동하다가 해방자 예수 그리스도를 출판하여 해방신학의 물꼬를 다른 방식으로 이제 모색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스캔들이 또 벌어지거든요. 95년간 자기 비서와, 그러니까 사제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비서와 오랫동안 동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사제의 자격을 유지를 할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사제를 신분을 떠나고 평신도 신분으로 돌아가서 리우로 옮겨갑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제의 서약을 버리고 그 동거를 감추었다라는 사실로 많이 실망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이제 거의 이제 유사한데요. 가난한 이에게 구원을 전하고 또 동시에 가난한 이로부터 구원을 이해하려고 한다. 그리고 이 신학은 특히 가난, 불의, 비참, 억압이 새겨진 라틴 아메리카의 사회 정치적 상황을 배경으로 한다. 해방신학은 신학자와 교회 공동체와 대중과 함께 더불어 하는 구체적 실천으로 이루어집니다.
아야.
실천의 첫 자리는 참여, 실천, 억눌린 이들과 함께 사는 삶이다. 둘째 자리는 참여로 시작되고 실천으로부터 제기되는 물음에 대한 응답의 성찰이 오게 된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 구원의 행위는 죽음과 부활에 집중된다. 죽음에서 포프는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에 만질 수 있는 증거를 본다. 사랑은 해방의 능력이고 사람들을 연대하게 한다. 부활에서 인간의 완전한 해방이 시작된다. 부활은 그리스도가 단죄받은 근거가 동시에 정의와 법에 대한 저항의 의미를 갖는다. 그래서 부활은 죽음의 위협에 지배적인 이 세상을 넘어서는 해방하는 희망의 원천이 된다. 그러니까 굉장히 인간적인 상황에서 시작해서 인간적인 해석으로 예수를 해석하고 마무리하는 것이 해방신학의 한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